물금 아이씨 진출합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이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육 분 됐는데요. 전 지금 어, 양산 벤처 서비스 센터 엔진 체크 불 들어오는 거 진단기 물러러 갑니다. 다섯 시 십 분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연락이 왔습니다. <laughs> 내비로 다섯 시 도착 예정입니다. 십 분까지 오면은 된다 그래가지고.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물금 아이씨 바로 옆에 센터가 있으니까요. 자, 양산 물금 톨게이트 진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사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바로 우회전하면은 바로 옆에 있는 거 아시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거 수색 물류창고에서 싣고 사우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하차하는 건데요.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깐 진단기만 한번 확인하고 가려고 들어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가님 안녕하세요. 이거 체크 불 들어오는 거 진단기만 한번 몰라보려고 왔습니다. 컨테이너 이거 싣고 들어가도 됩니까? 이씨. 다행히 이거 차 안 밀리더라고요. 톨게이트 앞에. 녹스세 엔진 그 그림 그리진 거 있다 아닙니까?
엔진, 엔진 고장서에.
노랗게 그거.
그거 맞어요.
예.
어떤
근데 거기 전에는 거기 뜨다가 이제 그 공회전시 거기 딱 떴, 떴거든요. 근데 공회전시 그건 안 들어와 계속.
전에 내가 전에 녹스 센서를 이야기했다 아닙니까? 그 알리에서 싸구리를 사가지고 꼽았거든. 꼽았는데 이상이 없는데 요소수를 엄청 먹더라고. 요소수를 서울 한탕 갔다 오면 두 통씩 들어가, 십 리터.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예,
요소수 품질, 요소 품질.
예.
엠씨 한번 안 되네.
요소수 내 제일 좋은 거였는데,
촉매가 충분히 교환되지 않습니다.
예.
나중에 이게 이거 출발해.
촉매 효율이 안 좋다는 거죠.
출력 떨어지고 이런 것도 없던데. 그때 그러면 요소수 엄청 묵을 때 그때 요소수가 다 안 타고 그때 중간에 찌꺼기가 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고. 요소수가 너무 과하게 들어가잖아요.
예. 예.
과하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안에서 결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그게, 예, 예.
근데 defect 현상이 결정이 되면 그거는 조금 되는데, 그 촉매 그 찌꺼기가 쌓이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지금 그럴 수도 있겠네.
에스씨알 촉매장치 고장, 고장 떠있어. 요소수 소모가 너무 높습니다.
예.
공포 에스씨알 고장입니다.
예. 그, 그래가지고,
분명하게 뽑아놨어요, 센서를.
그래가지고 지금 꼽았어. 원래, 원래 지금 뺀 거, 그걸 앞에 그, 뿌락고 그걸 클리너 갖고 싹 닦아갖고, 그래 꼽으니까 이제 요소수 안 먹어.
다음에 와가 이거 한번 태워보지. 에스씨알.
예.
그 전기차 있어.
그럼 지금은 이제 요 세팅해 보면 불 안 들어오게 세팅이 됩니까?
기다릴 것 같아요.
아, 안 돼요.
비워도 바로 또 끄고.
예. 아, 지금 안 들 수가 있어. 이게 이제 요소수가 안 먹거든요. 요소수가 안 먹어, 이제. 이걸 바꿔갖고.
또, 또 뜨는 거예요. 그때 와가지고 재생해봐요.
예.
안 뜨니까 일단 안 뜨네.
예.
뭐 하다 보면 또 뛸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운행하다가 문 뜨면
그렇지. 이제,
안 뜰 수도 있는 거고.
그때 시간 내서 이거는 태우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지가 자동으로 왕 채워내야 됩니까?
아, 강, 강제로 해요.
그거 말고요.
예.
진동기 연결해가지고
네.
예.
한 만 서너,
촉매 촉매 청소하면 있어요.
아.
서너 시간, 서너 시간 태우는 거 있어.
와.
기름 넉넉하게 넣고 오세요.
엔진 무리도 가겠는데, 그러면 와 하면 안 가요.
그래, 안 가요.
씨, 무리가 같으면 짐 싣고 서울 뭐 이거 어떡하냐.
<laughs> 그야 그렇지. 공, 공회전하고 또 이게 힘쓰는 다르니까.
공회전이든 운행 중이든 엔진 돌아가는 거 똑같은데.
예.
돌아가려고 만들었는데.
패스.
예. 일단은 그러면 삭제해 놨으니까 이제 운행해보고 다시 들어오면은 이제 요 와가지고 한번 싹 태워야 되네.
예. 예. 차 괜찮아요. 예. 아니 그냥 들어오지 말고 꼭 예약하고 들어오세요.
예약하고 예. 예.
그래야지. 아니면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 진동기 하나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요래 지나가다 또 들어와가지고 난 네 시간 태워주세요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내가 있어.
<laughs> 예, 고맙습니다.
전화 미리 해야 돼.
예. 아, 저 부속집 사장이 없네. 저 부동에 작은 거 하나 사가는데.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일단은 삭제시켰다니까 한번 타봐야 되겠네. 차를 일단 빼줘야 되니까 퇴근하게. 와, 안 들어오네. <laughs> 일단 안 들어오게 삭제를 했다 하니까 이래가 운행을 해보고 들어오면 이제 그 촉매를 태우는 그 강제로 태우는 그게 이때 한 네 시간 걸린대요. 그걸 태우고 안 들어오면 다행이고. 근데 내가 볼 때 안 들어올 확률이 높아. 전에 녹스 센서 그거 싸구리 그거 꼽았을 때 요소수 많이 먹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거든. 아, 됐네. 하나 잡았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아, 기분 좋아가 저 가서 다시 시동 끄고 한번 걸어봐야 되겠네. 다시 시동 끄고 한번 걸어봐야 되겠네. 자, 떼놓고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키 뺐다가, 키 완전히 뺐다가 됐죠? 다시 한번 걸어봅시다. 저 체크불 들어왔죠? 노랗게. 아, 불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여기, 여기 체크불이 들어왔거든, 노랗게. 엔진 그림. 됐어. 좋아, 좋아. 아이고, 사부도 국제여객 터미널로 하차로 가겠습니다. 한번 써봐야지, 이제.